음, 오랜만에 음, 명등룡 명등룡을 잡으러 가겠네요. 뭘로 가지? 이걸로 갈까? 이거 뭘로 갈까?
어?
아니다, 일단 명등룡 가기로 했으니까 명등룡을 먼저 가고.
그냥 멸등룡만 해도 될 것 같아. 그냥 보옥, 시투령 보옥은 내가 만들면 되니까. 하다 보면 나올라나?
아니야, 파밍, 파밍해, 파밍.
어, 그래. 알았어.
일단 뭐 이번에 뭐 이벤트 없고 아직 패치 안 했, 패치 안 했고.
만들면 얘기해.
음, 만들었어. 들어와. 아, 물 좀 마셔야겠다. 일단 바로 출발하지 말아봐.
아,
相棒、翼竜の止まり木から川の向こうに行けますよ。
텐트. 음, 뭐 얘는 뭐 딱히 혹시나 혹시나 꼬여가지고 뒤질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, 어, 혹시나를 대비해서. 어,
갔어, 벌써?
아니 아니 안 갔는데.
아, 그러네.
아니 그냥 딜로 갈까? 음, 아니 뒤질 일 없어. 어, 내, 내가 봤을 때 뒤질 일 없다 이거. 절대 없다. 흡, 그냥 흡혈로 간다. 챙길 거는 휴대식량 정도? 어. 다 챙겼네. 가자.
가, 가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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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냥 내가 먼저 가. 어. 내가 먼저 가. 어.
오케이.
어. 이거 하는 방법이 있어. 이거 어떻게 하냐면, 얘를, 얘를 몰이하는 거거든?
어,
이거 낙석, 낙석 지점으로.
어.
일단 낙석 하나 있고, 여기, 여기 바로 옆에 하나 더 있거든? 여기로 유인. 내가 있는 위치. 너도 이쪽으로 와. 어그로, 어그로 내 쪽으로 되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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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호다!
어, 아,
<laughs> 아하! 피했지롱. 오, 아야. 온다. 두 개 남았다, 두 개.
음,
음. 이제 해. 이거 하는 이유가, 이거 하면은 더 빨리 넘어가거든. 이 페이지로.
음.
내가 제일 빨리 넘어간 게 오 분 안쪽이거든. 오, 야스. 오, 야스.
뒤집어야
오, 야스. 오, 야스. 오, 야스.
피했다. 피했다.
올 때까지 기다려. 온다, 온다.
아닌데?
아니야, 온다, 온다, 온다.
천천히 오네.
어, 천천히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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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 아씨, 못 피했다.
아! 또 맞았네. 비약 처먹어야겠다.
아! 아, 왜 안 뛰어와, 이 개 같은 새끼. 빨리 와. 아이, 새끼.
오, 깜짝이야, 씨.
이 새끼가. 야! 야, 안 뛰냐? 뛰어라. 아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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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이 새끼.
피했잖아. 왜 맞는 거야.
그냥 패?
어, 아, 그냥 패면 안 좋은데. 일단은, 일단은 패자. 어, 어쩔 수 없다. 아, 안 움직이려 하는데, 뭐.
어, 씨. 어.
이게 싸우다 보면 저기로.